오늘 국회에서는 정부 예산안을 심의하는 예결특위 전체 회의가 처음 열렸습니다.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도 출석했습니다. 김 실장은 청와대의 내년도 예산안보다 이미 집행한 올해 예산의 적정성에 대해 곤혹스러운 질문을 받아야 했습니다. 최근 논란이 된 대통령 헬스장비 구매 의혹 때문입니다. 이른바 전지현 트레이너를 대통령 전용 트레이너로 편법 채용했다는 의혹에 더해서 나온 고가의 수입 헬스장비 구매는 일단 사실로 확인된 상황입니다. 청와대는 청와대 직원과 출입기자들을 위한 구매였다고 해명해왔지만 헬스장비 위치가 대통령 집무 공간인 본관이었다는 조달청 자료가 공개되고 문제는 더 커졌습니다. 김기춘 실장은 야당 의원으로부터 문제의 헬스 장비들이 대통령 전용이 아니냐는 추궁을 받았습니다. 김 실장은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비슷한 추궁이 이어졌지만 김 실장은 확인 불가 답변을 되풀이했습니다. 그 가운데 김 실장은 뼈 있는 말을 합니다. 조달청에서 대통령 안위와 관련된 서류를 제출한 것은 적절치 않다. 조달청에 어떤 칼바람이 불지 지켜볼 일입니다. 뉴스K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